사랑하는 성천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교구와 이 교구를 담당하고 있는 이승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기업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지난 주일 선포된 설교 요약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무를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할렐루야. 오늘 송년주일입니다. 아, 성령의 바람이 불어올 때 믿음의 돛을 펴라. 이 표어로 힘차게 시작했던 이천이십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아무것도 한 것 없는 것 같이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팔 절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는 듣지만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는 모른다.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은 다 이와 같다. 예수님 말씀처럼 성령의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붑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부는 순풍만이 성령의 바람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부는 역풍도 성령의 바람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코로나십구라는 바람을 통해서도 성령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고 계시는 것 아닐까? 그러면 지금 오늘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뭔가 믿음의 돛을 펴야 되는 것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올 한 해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돛을 펴면 바람이 불어서 그 배를 목적지까지 데려다 줍니다. 뜻을 정하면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돛을 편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이제 질문하게 됐어요. 코로나십구 시대에, 그 대유행이, 유행의 시대에 우리 교회가 뜻을 정하고 믿음의 돛을 펴는 건 도대체 뭘까? 이 코로나십구 시대에 우리 교회가 뜻을 정하고 믿음의 돛을 펴는 것은 교회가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교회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믿음의 고백이 아닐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표현이 아닐까. 그래서 우리 교회가 교회를 세우시고 부르신 목적에 맞게 이 새 시대에 어떻게 그 일을 감당할까? 그것을 향하여 충실히 감당하기에 선교적 교회로의 전환을 선언했습니다. 교회는 다 선교적이에요. 우리는 다 선교적인 교회라고 말하고 선교가 중요하다라고 다 얘기하지만 실제로 오늘 우리가 선교적 삶을 살고 있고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지는 진지하게 되물어봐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선교적인 교회로의 전환을 선언하고 이제 선교 회장님들을 세워서 지금 그분들을 한 달 동안 훈련하고 있습니다. 이 준비가 끝나면 속장님들을 세우게 될 거고, 그리고 속장님들을 세우게 된 것이 준비가 끝나면 새로운 속회가 시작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이제 교회에 새로운 변화들이 시작되게 될 겁니다. 기도하기는 이 삼 년 안에 오늘 우리의 이 모든 과정들이 열매를 맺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뜻을 모으셔서 함께 기도해 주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성령의 바람이 불어올 때 믿음의 돛을 펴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명령이었다라고 생각해요. 또한 성령의 바람은 우리의 믿음이 알곡인지 쭉정인지를 드러나게 하는 바람입니다. 유대인들은 보리와 밀을 수확하고 난 다음에 타작마당에서 보리와 밀을 타작하고 이제 까불었습니다. 그래서 타작마당은 보통 바람이 잘 통하는 평평한 언덕 위에 있었어요. 그래서 바람을 이용해서, 바람이 불 때를 이용해서 보리와 밀을 이제 까부른 거예요. 그럼, 그러면 알곡은 남고 쭉정이는 날아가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 나오미가, 우리가 룻기를 보고 있잖아요. 나오미가 보리를 타작하는 날 타작마당에서 룻에게, 룻이 보아스에게 기업 물음을 요청하게 한 것도 이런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보아스는 타작마당에서 룻이 기업 요구를 물었을 때 하나님의 헤세드를 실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이를 통해 보아스는 그의 믿음이 알곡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룻이 기업 물음을 요구했을 때 보아스는 룻에게 너는 현숙한 여인이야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현숙하다라는 말은 가치 있다라는 뜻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보아스는 나오미, 자기 시어머니 나오미를 위해서 하나님의 헤세드를 실천한 모압 여인 룻을 존귀한 여인으로 높여준 거예요. 룻도 바람 부는 타작마당에서 그가 알곡 믿음을 가진 사람인 것을 보여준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룻기는 족보 이야기로 마쳐요. 자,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여러분, 다윗으로 이어지는 그리스도로, 다윗으로 이어지고 그리스도로 이어지는 위대한 구원의 이야기에는 지극히 평범했던 여인, 아니 가장 밑바닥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 던져진 여인이었던 나오미, 도저히 꿈꿀 수 없던 나오미가 하나님의 헤세드를 통해 다시 꿈꾸게 됨으로 시작된 구원의 이야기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룻기는 그러므로 또 이렇게 정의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꿈을 다시 꿈꾸게 만드는 이야기. 여러분, 나오미는 기근을 피해서 남편 엘리멜렉과 함께 모압 땅으로 피했다가 남편과 자식들 모두 잃고 며느리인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여인이었습니다. 이때 나오미는요, 완전히 소망이 끊어진 상태였어요. 그냥 오늘 하루 사는 것도 인생의 무게와 짐과 심판으로 여기며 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여인이었어요. 그래서 나오미를, 나오미가 베들레헴에 왔을 때 베들레헴의 아낙들이 이가 나오미가 아니냐, 나오미란 말에는 기쁨이란 뜻이 있는데 나오미라는 이름조차도 듣기 싫었던, 자기의 이름조차도 듣기 싫었던 여인이 나오미였어요. 그래서 나오미가 뭐라고 말해요? 나를 마, 나오미라고 그러지 말고 마라라고 불러. 마라라고 하는 말은 괴로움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즉 나오미는요, 자기 인생에 찾아온 시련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여겼던 거예요. 그런데 룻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삭 주우러 갔던 밭에서 우연히 기업 물을 권리가 있는 친족 보아스를 만났고, 그 보아스가 룻에게 정말 풍성한 선대, 풍성한 헤세드를 실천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때부터 나오미가 다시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희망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왜? 십 년 전에도 그렇게 우리 가족을 도왔던 보아스가 그 어려운 십 년을 지나고 났음에도 불구하고 잊지 않고 여전히 선대를 베풀고 있는 하나님과 이웃을 향하여 신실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기업 물음의 권리도 이행해 줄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희망을 가진 거예요. 나오미가 기업 물음의 권리를 몰랐던 게 아니에요. 근데 그 시대는 그런 것을 행하는 사람이 없던 시대였어요. 누가 바보냐, 내가 그런 걸 왜 하냐고. 왜 손해보면서 왜 다른 사람을 도와? 왜 손해보면서 남, 뭡니까? 다른 집안을 세워줘? 비록 같은 가문이긴 하지만 내가 사, 나, 내가 살기도 힘든데, 내가 살기도 힘든데. 이랬던 시대. 그러니까 나오미는 야, 세상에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 아예 생각조차 안 했던 건데 보아스가 그렇게 여전히 변함없이 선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는 그의 영혼이 다시 꿈꾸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저는 우리 성천교회가 누군가를 꿈꾸게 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꿈을 붙잡고 믿음의 돛을 펴서 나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야, 이렇게 가면 길이 있구나 라고 하는 길을 보여줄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희망이 없다라고 말할 때 희망을 보여줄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먼저 꿈꿔야 돼요. 우리가 먼저 그 꿈에 사로잡혀야 돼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를 붙들고 그 꿈을 꿀 수 있어야 돼요. 교회는요, 예수님의 꿈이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대속의 피로 세우신 교회가 당신의 사명을 계속 이어받아서 하나님 나라를 감당하기를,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고 고백하는 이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몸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워가기를 바라시는 꿈이 교회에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꿈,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말씀과 기도로 그리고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의 삶을 드리기를 원한다면, 결단한다면 하나님의 꿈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업 무름을 통해 무너진 집안을 다시 세우기고자 했던 나오미의 꿈은 결코 헛된 꿈이 아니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결도한 주제넘는 꿈도 아니었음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나오미의 기도, 룻의 믿음, 보아스의 신실함을 통해 나오미의 꿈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말씀 보니까 보아스가 룻과 결혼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부부에게 아들을 허락하셨어요. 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자, 룻기를 읽어보면요, 여호와께서 이렇게 해주시기를 원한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해주시기를 원한다, 이런 말들은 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은 없어요. 그냥 우리는 말로는 여호와께서 이렇게 해주시기를 원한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해주시기를 원한다라고 우리 말은 해요. 근데 실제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라는 얘기는 룻기 안에는 없어요. 바로 오늘 읽은 성경 본문 여기가 유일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지금 룻이 임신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라고 아직 룻기의 저자가 직접적으로 밝힙니다. 자, 결국 마지막에서 이것을 밝히는 거는 뭐냐면, 지금 우리가 우연이라고 말했던 우연같이 보이는 수많은 이야기들을 배후에는 누가 계셨다? 하나님이 계셨다. 코로나십구가 우연처럼 밀려온 것 같고, 우리의 만남이 우연처럼 만난 것 같고, 나의 삶에 이런 시련과 고난이 우연처럼 밀려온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것을 잘 극복하고 이렇게 해결한 것이 우연처럼 온 것 같아도 결국 아들을 낳고 결론으로 이야기 치달을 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배후에 계셨다. 오늘 우리가 지금 걸어오는 이 과정의 여정 속에서도 다 우연처럼 보이고 그냥 지나가는 일처럼 보였는데 나중에 돌아보고 묵상해 봤더니 야, 배후에 하나님이 고난을 선으로 바꾸고 계셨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보이지 않아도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오미는요, 괴로운 인생의 밑바닥에서 내일의 소망이 없었던 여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사랑, 그 헤세드를 경험하고 꿈꾸기 시작했을 때 바로 보아스에서, 보아스와 룻에게서 난 아들을 품에 안을 수 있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여러분, 베들레헴 여인들은 룻이 낳은 그 아들을 오벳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오벳, 섬기는 자라는 뜻입니다. 보통 그런데 이름은 누가 지어줘요? 이름은 누가 집니까? 예? 부모가 지어주거나 뭐 할아버지가 지어주거나 그렇게 이름을 지어주잖아요. 그런데 오벳이라고 하는 이름은 누가 지어줬어요? 베들레헴의 여인들이 지어주었어요. 다시 말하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공동체가 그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생각해 봤어요. 바로 오벳은 공동체가 낳은 아이였다라는 거예요. 기업 무름을 실천하고 기뻐할 수 있는 공동체가 낳은 아들. 그리고 그 오벳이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바로 이 베들레헴 공동체도 하나님 나라의 꿈을 꿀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기도 해요. 여러분, 우리 성천교회를 통해 수많은 오벳들이 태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열방을 기업 무르는 꿈꾸며 꿈꾸게 하는 성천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가서 제자 삼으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우리가 세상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영적인 겨울이 지나 그리스도의 계절로 세상이 물들도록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속회의 브이아이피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 속회에서 기도하는 선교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실까요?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 속회에게 맡겨진 갈대상자 기도 대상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함께 고백하시면서 온라인 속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꿈꾸는 나라, 우리가 꿈꾸는 나라, 그곳은 우리의 고향, 그곳은 우리의 고향. 손에 잡히지는 않아도 믿음으로 그곳을 보내.